니 또 이 뿅뿅 뿅뿅 게임한다고 니 또 이러면
아, 그런 거 아니다. 그런 거 아니다. 그런 거 아니다.
뭔데? 그 뭐가 아니야, 니 말도 못하고 니 뭔지 말도 뭐 허구한 날 뭐 뿅뿅뿅뿅 뭐 게임만 했었지. 뭐 니가 뭐 새말 무슨 새말 뭐 니가 새말이 뭔지는 알고나 그 가나 임마. 으 자식.
아, 할머니 나 진짜 그런 거 아니다. 나 UCC 대회 단상장 보고 있었다. 한번 볼래? 봐라.
이제 좀 일어나요. 일하러 갈 때 됐어요.
준비됐어요. 지금 가요.
헉.
헉.
여태까지 뭐 했어요?
분발해야겠네요.
헉.
아, 힘들다. 같이 좀 해요.
그래요. 딱.
호미질 좀 하네.
아유 맞네 맞네 맞네, 옛날 생각난다. 내 때도 이랬다 야.
나도 이거 보고 새마을운동 다 알고 근면자조 협동 실천하면서 멋진 놈 될 기다.
에이 자식이 새끼 쌍둥이 새끼 니 잘 컸다 이 새끼. 아유 내 새끼, 아유 내 새끼 그 조그말 때 엊그제 같은.
새마을 정신을 바탕으로 생활환경의 개선과 소득증대를 도모한 지역사회 개발운동 새마을.